월드컵 최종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박항서가 일본과 비겼는데 중국은 오만의 완패에 마지막까지 굴욕을 당했다. 중국인들이 체념과 분노를 표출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칭 중국의 발롱도르라 부르는 아무도 모르는 차이나 골든글러브 시상식이 열렸다. 올 시즌 활약이 전무한 우레이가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중국 축구 선수상을 수상했다. 우레이의 기록은 화려했다. 그는 중국이 자랑하는 최전방 공격수 중 한 명이다. 이천십구 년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스페인 라리가의 알씨디 에스파뇰에 입단했고 이적 한 달 만에 데뷔골을 터뜨리며 자신의 존재를 알린 우레이다. 하지만 그는 데뷔 시즌에 에스파뇰을 라리가 이십일 골지로 만들면서 강등당했다. 그는 팀이 강등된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라리가 세군다 디비시온 이 부 리그에서 삼십사 경기에 출전했지만 평균 출전 시간이 이십구 분 밖에 되지 않았고 세 골을 넣는데 그쳤다. 중국은 자국의 에이스 성장을 위해 중국 슈퍼리그로 복귀를 원했다. 하지만 그는 유럽 잔류를 택했다. 지난해 오월 우레이는 나는 유럽에서 뛰는 유일한 중국 선수입니다. 우리 국민들의 희망과도 같기 때문에 일 분이라도 더 뛰기 위해 열심히 해야 합니다라며 유럽에서 경쟁하기를 원했다. 하지만 올 시즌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. 우레이는 올 시즌 에스파뇰에서 교체 출전만 가끔 하는 선수가 됐다. 지난해 십이월부터는 일곱 경기 연속 벤치만 지켰고 이월 달에 네 번의 교체 기회를 받았지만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. 에프에이 경기에서 하부리그한테 넣은 한 골이 전부다. 한편 알씨디 에스파뇰은 중국인 구단주가 있는 중국을 미워하는 구단이다. 에스파뇰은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일 위 우레이가 중국판 발롱도르를 세 번째로 수상했다고 알렸다. 어이없게 중국은 지들 축구 수준도 모르고 중국판 발롱도르라고 말했다. 우레이는 중국 축구협회가 수상하는 이 상을 이천십팔 년, 이천십구 년 연속 수상한 바 있다. 우레이는 특별한 순간에 격려와 인정을 해준 주최 측과 투표심사위원들에게 감사드린다며 부끄럽다. 중국 축구가 점점 더 좋아지기를 바란다라고 소감을 밝혔다. 한편 중국 신화통신은 우레이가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중국 축구 선수로 선정되었다라면서 올해의 여자 축구 선수는 왕슈앙이 올랐다고 보도했다. 이어 특별상은 중국 여자 축구 국가대표팀의 수석 코치인 수이칭시아가 수상했다고 전했다.